こんにちは、私は 탑독のシンガーソングライターメインボーカル 곤です. 네, 제 취미 특기는 참 저한테는 운이 좋게도 어려서부터 계속 곡을 쓰고 그리고 곡을 만들고 그러면서 그 곡을 또 부르고 그러는 게 제 취미자 특기였어요. 그러니까 뭐 항상 그런 쪽에 빠져 있다 보니까 뭐 제 일이 곧 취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계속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 곡 작업하고 있고요. 그런 것들을 가지고 이제 취미생활, 여가생활 즐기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릴 만한 곡으로 제가 많이 작곡을 하는 것들은 좀 달달한 노래들이 많아요. 저희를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시가렛이란 곡을 예전에 발표한 게 있었는데 그런 것처럼 더 달달한 곡들로 계속 준비를 해서 나가고 있고요. 여러분들을 사로잡을 만한 노래를 한 구절 정도 해보자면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아티스트인 브루노 마스의 Just the Way You Are 한 구절 정도 불러드릴게요. Her eyes, her eyes make the stars look like they're not shining. Her hair, her hair falls perfectly without her trying. She's so beautiful when I tell her every day. 네, 이 정도 해드리겠습니다. 아, 과거 제 자신에게 조언이라. 결국 연습생 시절의 저인 거죠? 그럼 결국 저 말고도 다른 많이 가수 준비를 하시는 여러분들한테도 해당되는 말이 될 수 있겠네요. 이거는 앞으로 예전에 저에게 하는 말이니까 편하게 반말로 하겠습니다. 네. 힘들지? 네, 그때가 가장 힘들었어 나는. 근데 힘든 게 그때가 끝이 아니더라고. 그때가 가장 쉬울 때더라. 네, 그때 가장 열심히 해야 되고 그 마음 끝까지 잃지 말고 가져가야 돼. 제 자신이니까 이것 또한 말 편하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직도 갈 길이 멀다. 아직도 해야 될 게 너무 많고 아직도 처지기에는 너무 이르고 이제 갓 1년도 안 된 뜨끈뜨끈한 신이니까 더 세계로 뻗어나가야지. 그치? 더 열심히 해서 정말 모든 사람들에게, 모든 팬분들에게 사랑받는 그런 가수가 되도록 노력하자. 알았지? 아, 8월 9일 드디어 일본에서의 첫 무대. 벌 생각만 해도 벌써 가슴이 벅찬데요. 8월 9일이면 미래의 저니까 존댓말을 써야겠네요. 예, 8월 9일에 곤씨 지금부터 열심히 실력을 갈고 닦아놓을 테니까 그때 후회 없는 무대 보여주실 수 있도록 꼭 약속해주세요, 저랑. 네. 네.
예, Japanese Star Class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일본에 갑니다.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어요, 그동안. 네, 일본 한번 가보고 싶다고 이렇게 팬싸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드디어 일본에 제 생애 처음으로 가보는 일본입니다. 네, 벌써 생애 처음으로 하는 일본에서의 무대고요. 정말 멋있게 그렇게 데뷔할 테니까 기다려주시고 지켜봐주세요. 사랑합니다.
はい。はじめまして、私は제로です. 네, 제 취미나 특기는 일단 취미 같은 경우는 제가 쇼핑하는 것을 평소에 옷 꾸미고 저를 스타일링하는 게 제가 엄청 좋아하기 때문에 쇼핑하거나 랩을 하거나 그리고 좀 때론 책도 읽거나, 네. 그리고 특기는 댄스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 목표는 저희 탑독이 미래에 모든 사람이 알 수 있도록 인지도가 엄청 높은 그룹이 되는 게 제 마지막 목표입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저희 매력은 평소와 달리 제가 무대에서 강렬한 댄스? 그런 카리스마가 제 매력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짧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로야, 지금 너는 연습생이지만 미래의 너희 생각하면서 그냥 열심히 하자. 화이팅! 제로야, 너가 지금 탑독이 되어서 팀에서 이제 댄스를 맡고 랩을 하면서 멤버들과 무대를 하고 있는데 항상 초심을 잃지 말고 항상 겸손한 사람이 되자. 제로야, 너가 지금 일본에 와서 이제 8월 9일날 오늘 공연을 하게 되었는데 일단 내가 너무 일본을 가고 싶어서 그런지 일단 설레임으로 너무 가득해. 무대를 하고 뜻깊은 하루가 됐으면 좋겠어. 화이팅! 私は제로です. 안녕하세요. 네, 저 탑독의 제로입니다. 네, 제가 평소에 일본에 너무 가고 싶었어요. 아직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가서 일단 쇼핑도 한번 해보고 싶고 빨리 무대도 서보고 싶고 그러는데 일단 여러분들을 빨리 많이 빨리 뵙고 싶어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